안녕하세요. 핫하고 즐거운 소식들을 엄선하는 COMS TV입니다. 비는 주룩주룩 내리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웃음이 가득하길 바라며 영상을 제작해보겠습니다. 영탁의 탁쇼 시즌2가 공개되며 네 사람들에게는 7월에 이어 8월에도 뜨거운 선물을 보내고 있습니다. 2023년 여름, 봄나는 당신 앞에 봄 비친 그가 돌아왔다. 꿈처럼 빛나는 날, 오직 당신을 위해 열리는 세상. 이라는 탁쇼 시즌2의 공연 속의 문구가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영탁의 탁쇼 시즌2의 공연 스케줄과 티켓 오픈에 관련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직 영상을 시청 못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 이곳을 클릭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영화관에서 강제 소환된 영탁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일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6월달은 탁쇼 무비가 CGV에서 상영되며 많은 영탁의 팬분들이 영화관을 다녀갔습니다. 영탁은 무대 인사를 하기 위해 용산과 왕십리 CGV까지 직접 출동하며 네 사람들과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탁쇼 무비는 영탁의 서울 콘서트 상황을 영화로 제작한 것으로 콘서트 탁쇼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즐겼다면 탁쇼 무비에서는 영화관이기 때문에 조용히 감상 모드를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영화관에서의 영탁은 디테일한 살아있는 표정 하나하나를 엿볼 수가 있었고 모든 장면들이 새롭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현재도 영화관에서는 영탁의 단독 콘서트 탁쇼가 상영 중이며 현재도 싱어롱관이 개봉되며 용산 아이파크몰 상영관은 좌석이 없을 정도로 만석을 이룬 상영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싱어롱관은 일반 상영관과는 다르게 떼창을 할 수 있는 상영관입니다. 뜨거운 팬심을 자랑하는 영탁 팬덤이 다시 한번 영화관에서 펼쳐진다는 의미입니다. 영탁 팬들은 영화관에서 영탁의 단독 콘서트 영화를 상영하며 큰 소리를 치고 싶어도 영화관이라는 특성 때문에 대부분의 팬분들이 소리내지 못하며 영화를 상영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싱어롱과는 틀립니다. 바로 하우봉을 흔들며 노래까지 함께 따라 부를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현재 싱어롱 상영관은 고양 백석 안산, 의정부 인천, 강릉 등 수많은 상영관에서 오늘 14일부터 상영을 시작합니다. 과연 이곳에서는 또 어떤 소식들이 들려올지 기대가 됩니다. 이처럼 영화관에서도 승승장구하고 있는 영탁, 영탁이 탁쇼에 이어 영화관에서 또 강제 소환되었습니다. 바로 콘크리트 유토피아 영화에서 이병헌이 바로 영탁의 역으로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대지진으로 폐허가 된 서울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황궁아파트 생존자들이 모여들며 시작되는 재난 드라마입니다.
여기서 바로 배우 이병헌이 황궁아파트 대표 영탁 역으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병헌은 영탁의 팬이기도 합니다. 이병헌의 아내 이민정은 자신의 SNS에 저희 집 어르신의 팬이라서 영탁과 함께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영탁님이 왜 거기서 나와라는 글과 함께 이민정의 SNS에 게재한 것입니다. 해당 게시물을 본 누리꾼은 어르신이 바로 이병헌 배우님 아니냐며 재치 넘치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이민정의 부탁으로 영탁과 함께 인증샷까지 찍으며 이병헌 부부에게는 영탁의 존재감이 플러스 되었습니다. 더불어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 이병헌이 황궁아파트 주민대표 영탁 역으로까지 출연하며 이들 부부 사이에서 영탁의 존재감은 더욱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이병헌을 검색하면 영탁이 나올 정도로 영탁과 이병헌은 조만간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영탁을 맡은 이병헌 주연의 콘크리트 유토피아는 오는 8월 9일 개봉을 합니다. 이병헌으로 하여금 영탁의 이름이 다시금 인터넷에서 저절로 홍보되며 영탁의 이름이 오르내릴 듯 예상됩니다. 오늘은 영탁의 탁쇼 무비에 이어 다시금 영화관에서 강제 소환된 영탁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이병헌이 연기한 영탁의 연기는 과연 어떨까 궁금해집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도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